자, 중점에 대한 얘기가 나오니까 이걸 두 개 더해서 하면은 이가 돼야 되겠죠. A분의 이비 더하기 B분의 C는 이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 A분의 이비랑 B분의 C 모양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를 생각을 해줘야 하는데, 여기 조건을 보니까 이렇게 돼 있고 양쪽에 X는 A분의 일하면 삼의 이비니까 A분의 이비 이렇게 변형이 되네요. 자, B분의 C가 나오려면 여기가 B분의 C가 나와. 그래서 구는 육의 B분의 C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것들을 이제 모양을 곱하기를 해줘야 하는데, 곱하기를 해주면 구엑스는 삼의 A분의 이비인데 얘가 밑이 다르잖아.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게 의외로 밑을 분리해 주는 거 되게 중요해. 밑분리. 그래서 밑을 분리해 주면 삼의 B분의 C 곱하기 이의 B분의 C가 돼서 이 분리한 애를 여기다 넣으면 삼의 B분의 C 곱하기 이의 B분의 C 이렇게 집어넣으면 얘가 요 부분이 밑이 똑같아지면서 여기는 이를 써먹을 수가 있죠. 그래서 삼의 A분의 이비 더하기 B분의 C, 얘는 이가 되고, 따라서 여기도 구가 있고 여기도 제곱이니까 구가 있고, 따라서 x는 이의 B분의 C가 되죠. 그래서 x는 이의 B분의 C가 되니까 우리는 어, 여기에다가 집어넣어주면 로그 이엑스를 구해라 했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이의 B분의 C를 B분의 C를 구하시면 돼요. 자, 그럼 B분의 C는 뭐가 되는 거냐면 음, B분의 C가 지금 좀 뜬금없는데 B분의 C를 계산했는데 B분의 C는 여기서 찾으시죠. 여기. 여기서 정리해보면 B분의 C는 로그 육의 구 어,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답은 오 번 이렇게 푸시면 되고요. 자, 사십삼 번. 너희 내분 공식과 외분 공식 다 외워야 되죠. 내분은 더해서 X자, 외분은 빼서 X자 다 알아야 되고, 그럼 내분이니까 두 개를 더하면 더하면 일 분의 X자니까 m 대 일 빼기 m 해서 요렇게 요렇게 더해야 되죠. 로그 사의 삼십 더하기 일 빼기 m의 로그 사의 오 한 거가 이가 돼야 돼요. 따라서 얘를 다시 정리하면 로그 사의 오, 로그 사의 삼십, 로그 사의 백오십 빼기 로그 사의 백오십, 어, 빼기구나, 빼기. 빼기 로그 사의 백오십. 아, m을 안 적었네, m. 음. 어쩐지 어색하다 했어. m이 있어야 되네. M. 그죠? M이 이렇게 있고, 그러면 이거 m으로 묶어지니까 m 가로하고 로그 사의 삼십 빼기 로그 사의 오.
더하기 로그 사의 오는 이. 요렇게 되고요. 그러면 계산하면 이건 로그 사의 육 m 더하기 로그 사의 오는 이. 따라서 다시 정리해주면 로그 사에 m이 올라가서 육의 m 곱하기 오는 이. 그럼 얘는 뭐가 돼요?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이 되겠죠? 따라서 오 곱하기 육의 m은 십육. 그러면 육의 m은 뭐가 나와요? 오분의 십육. 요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내부 미분 공식 외워서 쓰시면 돼요. 요것들은.